여호와여, 왕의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주님, 오늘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하루를 열고 있사오니 주의 이름을 찬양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깊이 경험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날 감싸주시네. 주님 앞에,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 주시네 위로함 주의 어린 나를 늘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 인생에 어려운 순간만 주의 약속 보네. 주님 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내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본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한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우리 한 번 더 모든 시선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주님, 내가 속한 모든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넘치기를 소망합니다. 가정에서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가정 되게 하시고 한 명 한 명이 주님 앞에 올바르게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서 있는 직장에도 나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만나는 교회의 사람들과도 하나님, 우리가 사람과의 만남 속에서 교회 안에서 이상한 말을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적인 말을 쏟아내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열정이 우리 마음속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기도 제목 가지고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말씀 사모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은 우리를 통하여 가정과 직장과 하나님 교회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갈 수 있기를 소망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나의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영향력을 끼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말 한마디가 천냥빚보다 낫다는 아버지 하나님 그 말처럼 정말 말 한마디를 잘 사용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옵소서. 우리가 말하는 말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의 언어를 쓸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믿음의 언어를 쓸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주의 은혜를 전할 수 있는 우리 한 명 한 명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 주님 바라보며 나아가왔으니 하나님 직장에서, 가정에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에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주님 옥토밭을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도의 씨앗을 뿌립니다. 특별히 우리가 만나는 과정에서 또 직장에서 교회에서 그 관계 속에서 우리의 말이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말 한마디 주님을 닮은 그런 말을 쏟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그 관계의 밭을 옥토밭으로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사도행전 7장 51절에서 8장 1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7장 51절에서 8장 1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밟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아멘. 성경에 보면 여러 명의 인물이 등장하죠. 신약 성경에만 수많은 인물이 등장하는데 항상 하나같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을 보이는 인물들을 보면 그 말과 행동이 남다릅니다. 이를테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시절에는 딱 봐도 부인하는 그 모습을 띠고 있는데, 이후에 베드로 전후서를 보게 되면, 그리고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베드로가 완전히 변화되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을 많이 비춰줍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사도행전 마지막 부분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바울이 신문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예루살렘에 가려는 바울을 주변 사람들이 말립니다. 이번에 네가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면 필시 네 앞에 박해가 있게 될 것이다. 근데 바울이 그걸 아는데 어떻게 하죠? 갑니다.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길을 알지만 베드로가 말렸을 때 갔던 것처럼 바울도 똑같습니다. 예수님이 신문받았던 것처럼 바울도 신문받습니다. 그리고 결국에 감옥에 갇혀서 그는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게 되는데, 그런 것처럼 지금 오늘 스데반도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그가 감옥에 갇히거나 이런 것은 아닙니다. 근데 그도 베드로, 바울처럼 예수님의 그 삶을 따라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60절 말씀 먼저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60절 시작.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여러분, 이 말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이 아닙니까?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했던 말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진짜 제자로 거듭나는 사람들을 보면 말과 행동이 정말 예수님을 많이 닮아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말씀 앞에서 어떤 모습인지를 한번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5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이제 스데반의 설교는 막바지에 치닫고 있습니다. 근데 스데반은 눈빛을 보고 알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리 모세에 대한 얘기, 다윗에 대한 얘기, 그들이 알고 있는 그 구약의 유명한 인물에 대한 얘기를 해도 유대인들이 듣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스데반은 그들을 향해 이렇게 얘기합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의 공식 중에 하나가 귀를 닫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성경에서 아주 자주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듣는 귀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죠. 그때 그 지혜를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듣는 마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는 달리 말하면 듣는 것이 지혜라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지혜가 없는 것이죠. 믿음도 없고 지혜도 없습니다. 듣는 마음이 지혜고 들음이 곧 믿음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믿음과 지혜가 없는 사람이 유대인들이라는 거죠. 근데 유대인들은 율법을 정말 많이 읽었습니다. 누구보다 율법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스데반이 보기에는 그들은 귀를 닫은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설교를 많이 들었습니까? 얼마나 많이 성경을 읽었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자칫하면 이 유대인처럼 될 수 있다는 것이죠. 항상 내가 뭘 안다는 생각보다는 나는 잘 뭘 모른다, 이런 마음이 바로 듣는 귀고 듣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목사님들과 교제를 많이 하잖아요. 아무래도 저는 목회자로 30대 초반부터 지금까지 달려왔으니까. 그러면 목사들도 두 가지 부류로 이렇게 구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간이 흘러갈수록 더욱 남의 얘기에 귀를 기울이는 목사님이 있는가 하면, 시간이 흘러갈수록 이제는 귀를 닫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마 그런 거 느끼실 거예요. 목회자라고 다 아는 건 아닙니다. 저도 모르는 것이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성경도 이 성경의 깊은 뜻을 모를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나이가 들어가면 점점 귀를 닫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만큼 경험치도 많이 쌓이고 그만큼 자기가 어느 정도 위치에 올랐다고 생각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근데 정말 겸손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나이 들어가는 거에 관계없이 끊임없이 주님 앞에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 진짜 성숙한 사람이고 믿음이 충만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듣는 귀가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유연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신앙생활은 유연함의 정도가 그 사람의 성숙도와 직결된다고 믿습니다. 가면 갈수록 몸은 경직될 수 있습니다. 육체는 다 쇠퇴하니까. 근데 마음이 경직되면 그 사람은 성숙해지는 사람 아닙니다. 마음이 성숙하다는 것은 유연하다는 것이죠. 사고도 유연하고 귀가 열려있으니까 얼마나 유연하겠습니까? 근데 점점 경직돼 있고 딱딱해지고 고정되어 있다면 그 사람은 성숙으로 향해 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고집, 자기 의로 가는 경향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이들을 향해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할례는 받았지만 너희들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했구나. 근데 이게 굉장히 뿌리가 깊습니다. 어디까지 닿냐 하면 조상이라고 표현하는데 윗대부터 이렇게 내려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듣는 귀가 열리지 않는 사람들, 지금 시대에도 있지만 이 시대에도 있었고 그 전 시대에도 있었다는 거예요. 굉장히 뿌리가 깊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마음이 닫혀있고 경직되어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성령의 역사를 거스릅니다. 51절 마지막 부분 보십시오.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하나님의 일에 방해꾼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이 마음이 굳은 백성들이 꼭 방해를 하게 되는데 52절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심지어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않았다고 표현하는데 그 앞절을 보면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귀가 닫혀있고 마음이 경직된 사람들은 성령을 거스르는데 실제로 성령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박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 사람들 지금 누구를 나중에 죽입니까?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스데반을 죽입니다. 눈앞에 그 말을 하고 있는데도 결국 죽이는 거예요. 야, 저는 이거 보면서 아, 사람이 진짜 눈이 가려지고 귀가 가려지면 이렇게 될 수도 있겠구나. 아무리 말을 해도 못 알아듣구나 진짜. 코앞에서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코앞에서 그 말을 하는데 죽이는 거예요. 참 놀라울 따름입니다. 54절입니다. 54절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든. 아니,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렸으면 이를 갈 게 아니고 울며 통회 자복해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를 갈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원어로 다시 한번 보니까 이 마음에 찔려가 마음에 상처를 받았다, 이렇게도 볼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들은 같은 말을 듣고 상처를 받았다는 거예요. 도리어 스데반의 이 말이 자기들한테는 상처로 받았다는 거예요. 아니, 이 말은 성령의 말이고 자기들을 살리는 말임에도 불구하고 상처를 받았다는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지금 시대도 말씀을 전하는데 내 마음 상태가 똑바로 되어 있지 않고 옥토로 되어 있지 않으면 설교를 듣고도 상처받을 수 있습니다. 상처받았다고 그렇게 울며 막 목사를 찾아오는 사람들 간혹 있잖아요. 근데 들여다보면 물론 목사님들도 표적 설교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어떤 누가 미워가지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누구를 향해 뭐 표적 설교 이런 거는 절대 하면 안 되는 일인데, 근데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했는데 만약 그 성도가 상처를 받는다면 그 성도의 마음 상태가 지금 사실 바른 상태라고 보기는 어렵겠죠. 지금 유대인들은 이 말을 듣고 상처를 받아가지고 이를 부득부득 합니다. 사탄의 도구가 되었다는 것이죠. 자, 55절부터 56절입니다. 시작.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근데 저는 여기서 스데반이 순교할 수 있었던 중요한 원인을 55절과 56절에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의 눈빛이 지금 어떻습니까? 54절 끝을 보면 이를 간다는 표현을 보면서 알 수 있는데 살인의 눈빛입니다. 사람이 살기를 띌 때 쓰는 눈빛이 있죠. 자, 그 눈빛으로 스데반 보고 있습니다. 스데반이 그 눈빛을 봤다면 절대 순교 못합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히기 때문입니다. 여기 55절 보십시오. 성령 충만했죠? 성령께 붙잡혔습니다. 뭘 보고 있습니까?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봤습니다. 스데반이 주목한 것은 무엇입니까? 유대인의 살기가 아닙니다.
스데반이 주목했는 것은 결국 성령께 주목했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해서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을 봤다는 것은 환상 중에 예수님이 보좌 우편에 계신 것을 봤다는 뜻인데, 달리 말하면 사람의 살기의 눈을 보면서 두려움에 빠진 것이 아니라 상황은 지금 죽음 직전이지만 이 상황에 매몰되어서 살기를 본 게 아니고 하나님을 보고 성령을 봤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스데반이 순교로 갈 수 있었던 중요한 이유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우리의 눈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짓습니다. 내가 뭘 보느냐에 따라 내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무리 현실이 암울하고 상황이 암울해도 내 눈이 살기 어린 유대인을 보지 않고 하늘을 보고 성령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있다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56절 보십시오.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본인이 보니까 주변 사람들에게도 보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본인이 보니까 유대인들에게도 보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는 봐야 되는데 57절부터 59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그들이 이렇게 하늘에 저 아름다운 광경을 보라고 하는 스데반의 그 말을 듣지 못합니다. 그래서 57절에는 길을 막았다고 표현합니다. 큰 소리를 지릅니다. 왜냐하면 자꾸 그 얘기가 들려오니까 그 얘기를 오히려 덮으려고 소리를 질렀던 것이죠. 함성을 질렀다는 것입니다. 와! 그러면서 스데반이 말하는 게 너무 잘 들려오니까 이게 자기의 마음이 막 요동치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큰 소리를 지르고 길을 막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얼마나 안타까운 장면입니까? 그리고 달려듭니다. 달려들어요. 그래서 스데반한테 가서 돌로 내칩니다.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아마 엄청 막 던졌던 것 같습니다. 사람이 죽을 정도로 돌로 쳤다는 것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둘러싸여서 스데반을 향해 돌로 엄청 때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58절에 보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한 인물 앞에 스데반을 두게 됩니다. 얘 이름이 사울인데 이 바울이죠. 이 바울 앞에 이 스데반의 그 죽은 시체를 두게 되었다는 것이죠. 자, 그때 마지막에 스데반의 59절 한번 볼까요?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얼마나 이 진짜 아름다운 그런 말입니까? 죽어가는데도 죽어가면서까지 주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저는 이 순간 즉시 주님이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순간 즉시 우리 스데반의 영혼이 주님 품으로 간 줄로 저는 믿습니다. 주님 살아계신 분입니다. 다 보고 계신 분입니다. 60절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어떻게 이 말을 합니까? 어떻게 이 말을 합니까? 돌로 쳐 죽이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정말 예수님처럼 저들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렇게 얘기하고 스데반은 죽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나누고 싶은 말씀 8장 1절입니다. 우리 8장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발 앞에 지금 스데반의 시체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 바울은 사울이라고 이름 칭하는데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스데반이 죽임당하는 것을 마땅히 여기더라. 이걸 다르게 번역하면 당연하게 여기더라. 여러분, 이 당연하게 여기더라가 이게 왜 제가 오늘 마지막에 전하고 싶은 메시지냐면, 혹시 홀로코스트라는 말 아십니까? 홀로코스트. 유대인 대학살이죠. 나치가 유대인을 대학살한 것을 홀로코스트라고 부르죠. 너무나 끔찍한 일이었습니다. 근데 이 홀로코스트를 수많은 기자들이나 이후에 학자들이 뭐 논문도 쓰고 이렇게 했는데 제게 굉장히 큰 인사이트를 줬던 학자가 한 명 있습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에 활약했던 학자인데 한나 아렌트라는 여자 학자입니다. 들어보신 분도 있고 들어보지 못한 분도 있는데 이 한나 아렌트가 쓴 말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악의 평범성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악의 평범성. 그 당시 홀로코스트 유대인 대학살할 때 실제 유대인을 죽였던 사람들은 굉장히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대단한 인물들이 유대인을 죽였던 것이 아니고 히틀러와 같은 완전히 악에 사로잡힌 그런 사람이 유대인을 죽였던 것이 아니고 히틀러 정권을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그런 당연한 사람들이 유대인들을 죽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문화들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교회는 이런 문화, 어떤 교회는 이런 문화. 우리가 자기도 모르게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그 문화가 누군가한테는 치명적으로 아픔을 줄 때가 있습니다. 이거 정말 사실입니다. 새가족들에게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문화가 치명적으로 그 교회를 오지 못하게 만드는 중요한 원인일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 있습니다. 제가 예전 교회에서 항상 목사님을 기다리고, 베이직 교회가 아니고요. 다른 교회를 얘기합니다. 또 오해하실까 봐. 그리고 어제 제가 그 명랑 골프 얘기하니까 제가 저는 골프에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예화를 들었을 뿐입니다. 간혹 이런 걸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러니까 그 기다리고 이제 종례라고 하죠. 종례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미국에서 온 어떤 분이 계셨는데 그분 이걸 굉장히 위계적으로 이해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왜 그분이 올 때까지 우리가 다 기다려야 되지?
우리는 당연하게 받아들이잖아요. 어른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 어른이 먼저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걸 당연하게 받아들이잖아요. 근데 미국 사회는 또 그런 문화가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이 사람은 이렇게 보지만 이 사람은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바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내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무언가가 누군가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걸 알고 있다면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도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영적 감각을 저와 여러분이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스데반의 죽음을 당연하게 생각했습니다. 당연한 죽음이 아닌데 당연하게 생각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에게는 아주 작은 것조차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고 생명을 살리는 그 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한번 기도할 때, 주님, 오늘 스데반의 마지막 순교하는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우리 모두에게 듣는 귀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듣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언가를 안다고 생각하는 그 모습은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이 아닐 것입니다. 유대인들 율법 많이 알았습니다. 누구보다 율법에 정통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정말 무지한 인물들일 뿐이었습니다. 주님, 내가 그럴 수 있습니다. 주님 앞에 말씀 한 구절도 제대로 모르는 사람이 나일 수 있는데 뭘 안다고 주님 앞에 까불겠습니까? 주님, 까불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언제나 주님 앞에 겸손한 무릎을 꿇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무엇 하나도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이 없는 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 앞에 먼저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듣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한 명 한 명 되게 하여 주옵소서. 듣는 귀를 허락하는 아버지 하나님, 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언제나 말씀을 들려 주옵소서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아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 세월이 흘러가면서 경험이 조금 쌓였을 뿐이지 제가 아는 것은 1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전부를 알고 계시고 전능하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어린아이와 같은 순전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옥토가 무엇입니까? 아이와 같은 순전한 마음이 옥토밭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그러한 밭에 말씀의 씨앗이 뿌려졌을 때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이 맺어지는 것처럼 저 역시 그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주님이 뿌려주시는 씨앗 날마다 아멘으로 받을 수 있는 제 심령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 하나도 당연하게 여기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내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이 누군가한테 아픔이 되고 슬픔이 된다면 그것조차 재고할 수 있는 영적 감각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무엇 하나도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이 혹시 누군가에게 아픔이 된다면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그를 위해 나를 바꿔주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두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